운기는 꽉 찼으니 지금 하시던 대로 끌고 가면 되고, 만약에 내가 변화를 하려고 했다라고 하면 이건 누가 봐도 옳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밀고 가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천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입니다. 오, 호랑이띠 분들은 상반기에 어, 좀 어떤 삶들을 살아왔을까요?
음, 상반기에 뜬구름, 또 빈 잔 하나도 아니고 통장이 있다라고 하면 통장이 자꾸 비어있고 집안의 재물이 자꾸 나가야 되는 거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야 되는데 들어오지는 않고 자꾸 지출이 많았어요.
음, 음,
그래서 어, 빈 잔이다. 그래서 음력 사월 달까지도 굉장히 힘들었고, 그러니 너무 힘이 드니 자꾸 이 다른 생각, 지금 현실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 다른 현실을 자꾸 생각해서 뜬구름을 잡지 않았겠나, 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상황들은 좀 호랑이띠 분들의 운기가 좀 약했다라는 의미가 될까요?
약했다기보다는 지금 현실이 조금 어려우니까 사회적으로 또 여러 가지 입지가 있으니까 그러는 거지, 운기가 약해서 그런 거는 아니에요.
아,
그래서 오히려 범띠분들이 기상이라든가 운기는 그득히 찼어요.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음, 음. 아, 그럼 나라의 운이 이분들에게 적용한 게 맞나 보네요.
그렇죠.
음,
나의 현실과 사회적인 현실, 살아가는 현실이 상황적으로 맞지를 않으니까 또 내 의지하고 상관없이 나의 능력과 상관없이 내가 그 자리를 비켜줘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어, 내가 머물렀던 자리에서 이동을 한다든가, 어, 아니면은 가고 싶지 않아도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 아마 많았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음. 어, 이런 힘듦을 또 이겨내기 위해선 기쁜 소식들이 있어야 될 텐데요.
네.
어, 선생님께서 호랑이띠 분들의 하반기 인생은 좀 어떻게 흘러가게 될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범띠 분들이 어, 올 하반기를 보면 지금까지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지금까지 하고 있던 거, 범띠 분들이 성향이 어, 이렇게 변사가 많지는 않아요. 좀 이제 뚝심도 있고, 내가 뭐 결심한 거를 이게 손해를 보는 줄 알면서도 끌고 가는 성향이 많은 거죠.
음,
그래서 내가 결심한 거는 내가 후회하더라도 끝까지 가보겠다. 내가 어, 결정한 거는 끝까지 갈 수밖에 없는 승부욕은 굉장히 강합니다.
음,
그래서 인내한다. 어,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운기는 꽉 찼으니 지금 하시던 대로 끌고 가면 되고, 만약에 내가 변화를 하려고 했다라고 하면 그 변화의 방향이 그닥 뭐 말도 안 되는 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느 적정선에 이건 누가 봐도 옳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대로 밀고 가시면 됩니다.
음, 음.
결정을 하면 그거를 뚝심 있게 밀고 나아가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럼 호랑이띠 분들은 또 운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예, 선생님께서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운이 들어올 걸로 좀 보이실까요?
네. 이 범띠분들은 음력 칠월 달이 굉장히 좋아요.
음,
어, 음력 칠월 달이 좋아서 내가 기다렸던 결실의 결과가 음력, 빠르면 음력 칠월에 나올 거고, 이미 아마, 어, 양력 칠월 달에 결실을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음력 칠월이 좋고, 또 고향 산천, 내가 살아가는 인근에서 들어오는 결실이 더 좋고, 내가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그닥 나쁘지 않으니 지금 처해 있는 현실에서 어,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시면 될 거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범띠분들은 어, 바닷가, 뭐 더워서 지금 물가를 간다, 비가 많이 와서 장마에 있다, 이 느낌과 개념이 아닌 어, 좋은 어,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바다 여행을 가셔도 뭐 제주도가 됐든 동해가 됐든 울릉도 독도가 됐든 아니면 가까운 어, 저수지에 어, 운기적으로 가셔도 어, 물이 나를 반긴다.
음.
그래서 어, 재물운도 들어오고 어, 인연법에 좋은 기운이 들어오니 어, 올 하반기는 칠월부터 좋으시다.
어,
그리고 가장 좋은 게 시월 달이에요.
어,
음력 시월 달이 범띠분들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왜냐하면 힘들었던 거 막연한 그 기운들이 내가 마음의 결정을 하고 그대로 추진하는 결과가 칠월부터 시작이고 시월 달에 고지, 정점에 다다른다라고 그렇게 나옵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네.
지금까지 이제 무당으로서 신의 공수를 주셨어요. 근데 여기서 좀 인간에 대한 지혜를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네.
선생님께서 뚝심 있게 끝까지 가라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먼저 인생을 걸어오신 분으로서 어, 하다가 좀 힘든 부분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을지 어, 그런 지혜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 운기가 거의 다 올 때는 어, 사람이 이제 멘탈이 살짝 무너질 수도 있어요.
음, 어,
너무 지쳤다. 하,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음,
그냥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음,
초반이나 중반에는 땀을 흘리고 지쳐도 숨 돌릴 시간도 없이 먹지도 자지도 못하면서도 달려왔다라고 하면 거의 다다랐을 때는 너무 지쳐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그냥 내가 내려놔야 되나? 이 시점에 계신다라고 하는 분들이 아마 고지가 임박했을 겁니다. 어, 잠시 뭐 한 하루 이틀 정도 잠시 뭐 핸드폰을 꺼놓고 좀 쉬어주세요.
음.
어. 범띠분들 로또 한번 사보실래요?
로또요?
네. 어, 왠지 모르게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로또 한번 사보시면 되실 확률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숫자로 본다면 십육, 오, 삼 참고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